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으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수난 예고라고 하는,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나중에 죽임을 당하시는 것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을 하는 본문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아, 우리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사실 감정적으로는 크게 아, 흔들림이 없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거고 너무나 익히 들은 것이어서 이 본문 말씀을 처음 이렇게 접하게 되면 그냥 그런가 보다. 어차피 예수님의 부활도 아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동요는 크게 되지 않을 것입니다. 아, 그러나 이 말씀, 이 본문이 지금 이 위치에서 왜 이렇게 등장하느냐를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십팔 장부터 흐르는 내용의 흐름 가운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본인의 고난과 죽으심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직접적으로 밝히시거든요. 도대체 왜 어떠한 흐름에서 이러한 강조를 하는가? 왜 직접적으로 본인의 고난에 대해서 가르치는가가 우리에게 먼저 중요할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 내용의 흐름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계속 설명하는 부분이었거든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계속 설명하다가 십팔 장에 이르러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등장합니다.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자기의 의를 추구하며 비교 대상 속에서 하나님께 나름대로 자기가 한 것이 있다고 고백하는 기도의 내용과 태도의 자세라면, 세리는 그저 하늘을 올려다보지도 못하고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 것으로 나아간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적합한 사람, 그 기도를 들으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손을 내미시는 사람이 누구인가를 우리는 거기서 알 수 있죠. 우리가 어떠한 것을 잘 하다 보면 우리의 의에 주목할 때가 많아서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시는 것이 내가 그만큼 반응했기 때문이다 라고 착각할 때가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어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세리를 통해 계속 알 수 있죠. 그 다음의 흐름이 뭐냐면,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을 받드는 사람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철저히 하나님을 의존하고 자기 스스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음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매어 달리는 자, 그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며 그분 앞에서 조용히 겸손히 자기가 아무것도 아닌 자임을 아는 자, 그런 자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주어질 것이라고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단 말이죠. 그 다음 본문은 아예 상반된 내용입니다. 다시 부자 청년이 등장합니다. 마치 바리새인이 그런 것처럼 말이죠. 부자 청년도 많은 것을 가졌죠. 나름대로 말씀 앞에 씨름도 했죠. 그래서 영생을 얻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지를 묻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부자가 하나님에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예수님은 일갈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이 묻죠. 도대체 이 일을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께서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되는 것, 그 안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 이 모든 것은 사실 우리가 무엇을 잘 반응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뭔가 선을 만들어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저 우리를 받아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는 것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사람은 할 수 없으며 오직 하나님께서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여러 사건에 따라 우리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도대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 그 자격은 어떻게 얻는 것이며 어떠한 이유와 근거로 그곳에 들어갈 수 있겠는가를 우리는 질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한 질문 가운데 등장하는 것이 인자가 고난을 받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삼십일 절부터 말씀 읽어보죠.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를 언급하면서 우리는 이것이 다니엘서에서부터 인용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사람의 아들, 오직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데, 왜냐하면 인자에게 소개된, 메시아에게 소개된 구약의 모든 성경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응할 것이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것을 성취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떠한 것에 대한 근거와 이유를 만들어낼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그 모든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성취된 모든 약속의 말씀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것을 성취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것을 당해내셨으며, 예수 그리스도가 능동적으로 그 모든 일을 해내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향한 모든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거기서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됩니다. 우리에게서가 아니라 모든 말씀을 성취하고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말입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모든 말씀을 이루신 인자, 그 예수 그리스도가 결국은 수많은 과정 속에서 고난을 겪게 되며 죽음을 당하게 되고 나중에 부활할 것이라는 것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가? 그 자격은 우리에게 놓여 있지 않고 우리가 무엇을 했기 때문이 아니며 우리가 어떠한 선을 만들 수도 없고 우리가 어떠한 자격을 취할 수도 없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말씀을 이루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죄를 짊어가고 하나님 앞에서 고난을 당했기 때문에, 그리고 죽으셨기 때문에, 그 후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가질 수 있으며 누릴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너무나 중요하죠. 아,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들어가는 관문 가운데 예수님이 그것 때문만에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관문을 넘어서서 들어간 이후에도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명심해 주십시오. 그 관문을 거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사느냐에 따라 하나님의 나라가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관문에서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 관문을 들어가고 난 다음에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것 때문에 살 수 있으며 그것 때문에 설 수 있으며 그것 때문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칫 우리가 어떠한 것을 쌓을 때마다 바리새인처럼 회귀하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못하면 버림받는 것만 같고, 우리가 잘하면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귀히 여겨주시고 사랑하는 것만 같은, 사랑받는 것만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렇지 않다고 우리에게 얘기하고 계십니다. 오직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누릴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말씀의 성취함 때문이며 고난받음 때문이며 죽음과 부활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삼십사 절입니다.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재밌게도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이 구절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누가복음에만 이 구절을 등장하고 있고, 사실상 이 말씀은 생소한 것이 아니라 누가복음의 앞부분에도 보면 자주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답니다. 그들의 무지함을 드러내는 동시에 뭐라고 말하냐면요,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두 가지가 다 던져지고 있죠. 그들이 무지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짚어주고 있기도 하지만 이것에 대한 비밀이 감추었기 때문에 아직은 그들이 알지 못한다. 이것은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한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그것을 깨우쳐 주실 때 그들은 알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얘기할 수 있죠. 즉 제자들은 지금은 깨닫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감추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그 일이 밝히 드러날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날 때 그것을 그제서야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알 수 있나요? 여전히 제자들임에도 불구하고 무지했으며 제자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지 않으면 모르는 존재이구나를 알 수 있죠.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여 주시지 못하면 깨닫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며 감추었던 것을 우리 스스로 알아낼 수 없는 무지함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으며 하나님 앞에 무엇을 잘했다고 얘기할 것이 없는 것이죠. 여전히 제자들처럼 무지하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재미난 점은 이 말씀 이후에, 즉 예수님께서 수난 예고를 한 이후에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다른 사건이 등장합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오죠. 그리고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한단 말입니다. 근데 그것이 지금 여기 본문에서 등장하지 않고 그들에게 없는 구절, 제자들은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다 라는 것으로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와 그들이 범했던 어떠한 무지를 이 한 구절로 그 사건을 생각하게 하고 있죠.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범했던 실수, 또한 그들이 영광의 자리를 탐했던 마음, 그것은 바리새인과 부자 청년과의 같은 맥락 속에 놓이는 것일 것입니다. 그저 우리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엎드려야만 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맹인의 사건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맹인이 앉아 구걸하죠. 무리가 지나감을 듣습니다. 그러고서 묻죠. 이 무슨 일이냐? 그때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그러니까 갑자기 맹인이 소리를 높여서 외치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장면을 보고 마치 어린아이가 다가올 때 제자들이 막았던 것처럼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습니다. 조용히 해라. 그러니까 그는 더욱 크게 소리 높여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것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그를 초청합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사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등장한 야고보의 어머니가 나왔을 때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묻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럴 때 이 맹인이 얘기하는 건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시죠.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우리는 이 사건을 보면 맹인이 본인이 앞을 보지 못하는 불쌍한 처지 가운데 눈을 뜨고 싶어서 그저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생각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그렇게 단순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냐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부르기 때문입니다. 이 호칭은 사실 생각보다는 자주 등장하지 않는데요. 다윗의 자손 예수란 얘기는 이미 구약적 배경을 아는 겁니다. 구약에서부터 다윗의 혈통을 지나 우리에게 허락된 메시아를 아는 겁니다. 우리에게 메시아가 필요함도 아는 것이고 메시아가 우리에게까지 오기까지의 배경과 과정도 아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허락된 그 메시아가 바로 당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라는 고백까지 가는 거죠. 이것을 이 맹인은 어떻게 알았을까요? 들었기 때문입니다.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앞을 보지 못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기적을 볼 수 없습니다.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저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공공연하게 옛날의 과거의 역사에서부터 우리에게 선지자를 통하여 그리고 여러 제자들을 통하여 공공연하게 선포되었던 복음의 메시지를 이 맹인은 들었던 것이며 그 들음만으로 믿음이 생겼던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잘 정리해 보시죠. 수많은 사람들이 들었던 겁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에게조차 들릴 정도로 말이죠. 그러한 수많은 사람들이 이 내용을 다 듣고 있었지만 바리새인과 부자 청년처럼 어느덧 자기 의에 도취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가난하고 불쌍한 마음으로 하나님, 그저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라고 호소하는 사람이 있기 마련인 것입니다. 우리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간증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조소의 내용이 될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마음의 여운이 남는 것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맹인에게는 그것이 복음의 메시지로 확신이 되었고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리는 믿음을 일으키게 되었으며, 그러기에 단지 눈을 뜨는 것만이 아니라 자기를 구원해 달라는 메시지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안에 있는 믿음을 본 것입니다. 이후에 이 맹인은 예수님을 따르게 되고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살아갑니다. 살아가다가 자칫 우리가 잘하는 것과 잘하지 못하는 것에 도취되어서 이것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자격이 있는 것처럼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 구절을 떠올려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시지 않으면 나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나이다. 내가 몇 가지 잘한 것 때문에 착각하지 않도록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제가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으며 하나님의 긍휼 없이는 설 수도 없나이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교만하고 착각할 때 우리의 존재를 깨닫게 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엎드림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진정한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